자, 본인 소개부터 부탁드릴게요.
저는 대전코세아에 다니고 있는 사십 기 정별입니다. 제가 지원한 학교는 인하공업전문대학 항공운항과, 또 한서대학교, 수원과학대학교, 연성대학교, 부천대학교에 지원하게 되었는데 이 학원에서 많은 학생이 다님에도 불구하고 한 명 한 명 코치를 해주시려는 선생님들의 모습에 이 학원을 다니길 정말 잘했다라고 생각이 들었고, 또한 피드백 종이에 꼼꼼하게 피드백을 해주시고 많은 조언을 해주시는 선생님들 덕분에 면접 실력을 갈고 닦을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어, 특별하게 또 좀 본인이 도움을 받았던 어떤 점이 있나요?
어, 제 친구들과 스터디를 하게 되면서 저희 스터디만의 룰을 정했습니다. 많은 충고를 하더라도 상처를 받지 않고 또한 답변 같은 거는 베끼지 않고 이런 룰을 정해서 했는데 이런 룰들이 저희 스터디에서 많은 효과를 일으켰다고 생각해요. 정말 피드백을 세세하게 하고 저희끼리만의 보여지는 이런 이미지나 이런 것들을 진지하게 서로 조언을 해주면서 실력을 더욱더 높여 나갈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아, 음, 그 면접에 앞두고 어, 본인이 어떻게 준비를 해나갔나요?
어, 일단 면접 답변을 외우려고 노력하기보다는 제가 써왔던 면접 답변에 대한 키워드를 기억해서 즉석으로 말하려고 노력을 하였고, 또한 답변보다는 이미지에 더욱 신경을 썼던 것 같습니다. Appearance를 정말 잘하려고 노력을 많이 하였고 연습 또한 많이 하였습니다. 또한 화장을 어떻게 하면 좋을지 승무원 출신 선생님들께 많은 조언을 받아가면서 매주 체크를 받았습니다.
승무원이 꼭 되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인터뷰 감사해요.
네, 감사합니다.
이쁘게 나온다.